오, 면도.
오, 야, 부산 지방 병무청장에서 나한테 편지가 왔어.
전기면도기 소리 아니야? 뭐야? 어, 뭐야?
군대로 빨리 와라고.
You're my hero. 그때가 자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빨리 님이라고 답장해라 빨리. 빨리 우체국에 님이라 적어서 답장해라.
빨리 느금이라고 답장하십시오.
아니, 편지로 왔다고.
자랑스럽긴 개뿔 같은 노예 씨발 노예 계약.
Slave라고 일단 얘기해준다. 어디 보자.
그럴 수도 있지.
뭐야 이거?
100만 년 노예 계약. 아 씨발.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귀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님들? 님들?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귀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과음 및 기름기 음식 자제, 건강한 몸 상태 유지, 스트레스
뭐야?
알라라크가 땡겼네.
너 뭐해?
알라라크가 땡겼는데 소가 뒤로 와서 기절했어.
아픈 경우. 야, 이거 그냥 군대 오기 전에 몸 건강히 알아 이건데.
아, 뭐 건강한 몸으로 지랄을 해란 거지. 아, 씨발 이거 빡치네.
예기치 못한 기간에 허각지원 배출로 세계에 차질을 줍니다. 편안 <laughs> 지나친 것 불안은 no.
씨발놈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입영을 준비해 주세요.
잔혹한 여세?
야, 유성 한번 긁으면 니들 다 싹 날라가셨다. 유성 낙하 씨발 새끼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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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씨발 아 씨발. 야, 족같은 년.
어우, 좋아요. 하나 잡았으니까 이제 뭐 거의 비슷하네.
유성 낙하 씨발놈.
어, 사람이 적당히 나대야지. 어? 기고만장해져가지고 씨발.
어, 잔혹한 여세다.
장애인 여세야, 장애인 여세.
킹킹킹킹킹.
가자.
나 그거 없어. 쐐기 없어.
음.
쐐기 없으면 맨땅에 기절 못 걸어. 닦아자 일단. 아, 밑. 아, 씨발.
싸워요. 앙 튀어 튀어 튀어.
뭐야.
앙 김어때?
저건 또 킬 어떻게 딴 거래? 네, 아우리에 내려간다.
아 씨발. 살려줘. 살리도 몸을 빨고.
산.
고속버스 왜 이리 비싸냐?
어떤 거?
보니까 부산에서 세종까지 고속버스 요금이 25,100원이다, 어머니 기준.
아, 고속버스?
음.
그거 좀 어떤 회사가 운영하냐에 따라 다르고 구간에 따라 다르고 그래. 네가 타는 건 좀 많이 돌아가나 본데.
가는데 3시간 40분 걸리나 보다.
존나 돌아가네 세종까지는.
아,
아니다, 아니다. 직행이네 거의.
근데 25,100원.
그러게. 그 정도면 거의 직행인데. 내가 인천까지 25,000원 타고 갔는데. 인천까지 27,000원 타고 갔거든.
뭐야, 보니까 우등석밖에 없네? 일반이 딱 하나고, 일반은 17,000원. 근데 오후 4시 반에 출발하네.
음,
음.
사무로가 있군. 우리 공성을 이 친구가 빼먹고 있지 않을까? 아니고. 알라라크 내려갔어.
야, 얘들아 다 내려온대.
어, 가고 있어, 우리도.
씨발.
아, 이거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아, 살려줘. 아! 아, 씨발.
아,
와, 큐스텍스 다 썼네.
초반에 너무 약한 친구들밖에 없어. 바리안하고 나하고. 수준 차이 같나? 아닌데, 큐네.
왜 나한테 타 이걸? 절로 타야지 미친놈. 아 이게
우리 9.
쟤네 10?
우리 9.
퀘스트 개꿀?
우리 3으로 있어요?
있어.
그래? 그럼 공성 내 거.
어 나쁘지 않네.
쟤 다즈딘 건가?
아 예, 다즈딩 평타틀이에요.
우리 미드. 반반 가야겠다 이거. 아니면 쟤들 싸우러 오나? 싸우러 오네. 아이씨.
저희 3으로.
유성 3stack. 이거 존나 세다 이거. 끌어봐. 아.
아래 사무로가 처먹고 있나 본데요.
그럼 우리가 가서 죽여줘야지.
끌린다, 끌린다. 끌린다, 끌린다. 아, 저게 안 잡혀?
음, 헌납하죠?
아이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못 더.
빨리.
저거 못 다. 우리 투사 먹자.
음.
그렇게 죽으시면 안 되지. 진짜 핑 소리만 여러 번 나면 신경질 나네.
야, 고속버스는 예정된 도착 시간이랑 오차가 얼마나 하더라?
애들 다 온다.
뭐가?
고속버스는 실제 예정된 도착 시간이랑 오차가 얼마나 하더라?
얼마 안 나?
고속버스 타겠네. 기차는 저보다 오후 시간밖에 없네.
아씨.
한, 많아봐야 한 3, 40분 차이 나나? 아예 30, 40분이 아니라 10분? 그 정도 차이 나.
음, 10분 얼마 안 나네?
그래야 운영이 되지. 그 시간표가 다 버스 도착한 다음에 다음 회차로 돌린단 말이야, 그걸. 그래서 얼마 차이 안 나. 차 밀리거나 뭐 그러면은 알아서 시간 조절.
어,
음, 기차 타는 것도 또 오후에밖에 출발 못 하네.
빛나래가 알아서 한다고. 빛나래가 꺼지래, 그거.
가.
지가 먹는다고.
나 먹다 죽을 것 같은데. 이, 빼자.
아, 비켜, 비켜, 비켜. 길 비켜. 어, 좋아, 좋아, 좋아. 살았어.
아, 쌀거 없는데?
아, 씨발. 이거 때려잡아요. 어, 좋아, 좋아. 음. 아, 제발 핑 좀 한 번만, 씨발. 아, 짜증나, 저런.
이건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밑에 공성우잖아.
먹어야 돼. 아우, 침묵. 어, 살려줘. 와우. 좋아.
나 밑에 막으러 간다.
아, 유성폭탄 찍지 말까?
아, 님 막아, 님 막아.
유성폭탄 존나 별로 같네.
뭐, 큐트리?
유성폭탄. 16렙 W특.
그게 뭐야?
아니, 맞추기 존나 힘들던데.
아, 그거? 별로 안 좋은 것 같던데.
그러니까 내가 봐도 그런 것 같아. 근데 거소 찍어도, 거소 찍는 게 낫겠다.
거사가 훨씬 낫지. 그거는, 그거 조건 없잖아.
그러게. 아, 그냥 다음부터는 거소 찍어야겠다. 그렇게 센 것도 아니야. 유성폭탄.
우두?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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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 될 것 같은데? 아, 뭔데?
애들 온다.
18 뭐야, 이거.
어우.
어, 저 잡겠다. 오케이. 이거 유성이랑 치랑 병행했었으면 존나 좋겠다. 어, 병행 트리거 하는 게 낫겠네.
갑자기 광역전되네.
한타 두 번 터져가지고.
음,
와, 이렇게 했는데도 딜이 이거밖에 안 돼. 진짜 딜량 낮게 나온다 이게. 살려주십시오.
아, 빵. 좋고요.
핵, 핵, 핵.
핵 가죠?
어우. 개꿀?
어, 유성특 좋긴 좋아. 잘 맞추네.
그메 나올라나?
아니, 라그 나올걸요?
어, 그메 나오네.
금에는.
이미 데스가 적었어.
유성특이 좋긴 좋아. 어? 난 왜 없냐?
어? <laughs> 라그.
<laughs>
존재, 존재조차 하지 않지.
어이가 없네. 이건 시스템이 이건 병신이야 진짜 이건.